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생명의 말씀 읽고 순종해 주를 예배합니다.
다시 고백할까요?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생명의 말씀 읽고 순종해 주를 예배합니다. 기록된 말씀 힘이 있어서 진리로 우리 거룩게 하며 거룩한 말씀 세세 영원히 복음이 되어 말씀하시네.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어. 하나님 말씀에 운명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뤄갈 주의 교회여, 일어나라.
말씀 앞에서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생명의 말씀
생명의
읽고 순종해
읽고 순종해 주를 예배합니다. 기록된 말씀 힘이 있어서 진리로 우리 거룩해 하며 거룩한 말씀 세세 영원히 복음이 되어 말씀하시네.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어 하나님 말씀에 운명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뤄갈 주의 교회여
두 손 들고 고백할까요? 하나님 말씀에
하나님 말씀 두려워 떠는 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어 하나님 말씀에 운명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일어날 주의 교회여
이 시간 기도하길 원합니다. 주님, 그 말씀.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느헤미야 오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백성들이 그들의 아내와 함께 크게 부르짖어 그들의 형제인 유다 사람들을 원망하는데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우리와 우리 자녀가 많으니 양식을 얻어먹고 살아야 하겠다 하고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우리가 밭과 포도원과 집이라도 저장 잡히고 이 흉년에 곡식을 얻자 하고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우리는 밭과 포도원으로 돈을 빚내서 왕에게 세금을 바쳤도다. 우리 육체도 우리 형제의 육체와 같고 우리 자녀도 그들의 자녀와 같거늘 이제 우리 자녀를 종으로 파는도다. 우리 딸 중에서 벌써 종된 자가 있고 우리의 밭과 포도원이 이미 남의 것이 되었으나 우리에게는 아무런 힘이 없도다 하더라. 내가 백성의 부르짖음과 이런 말을 듣고 크게 노하였으나 깊이 생각하고 귀족들과 민장들을 꾸짖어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각각 형제에게 높은 이자를 취하는도다 하고 대회를 열고 그들을 쳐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는 이방인의 손에 팔린 우리 형제 유다 사람들을 우리의 힘을 다하여 도로 찾았거늘 너희는 너희 형제를 팔고자 하느냐? 더구나 우리의 손에 팔리게 하겠느냐 하매 그들이 잠잠하여 말이 없기로 내가 또 이르기를 너희의 소행이 좋지 못하도다. 우리의 대적 이방 사람들의 비방을 생각하고 우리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운데 행할 것이 아니냐. 나와 내 형제와 종자들도 역시 돈과 양식을 백성에게 꾸어 주었거니와 우리가 그 이자를 받기를 그치자. 그런즉 너희는 그들에게 오늘이라도 그들의 밭과 포도원과 감람원과 집이며 너희가 꾸어준 돈이나 양식이나 새 포도주나 기름을 백분의 일을 돌려보내라 하였더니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가 당신의 말씀대로 행하여 돌려보내고 그들에게서 아무것도 요구하지 아니하리라 하기로 내가 제사장들을 불러 그들에게 그 말대로 행하겠다고 맹세하게 하고 내가 옷자락을 털며 이르기를 이 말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모두 하나님이 또한 이와 같이 그 집과 산업에서 털어버리실지니 그는 곧 이렇게 털려서 빈손이 될지로다 하매 회중이 다 아멘하고 하나님을 찬송하고 백성들이 그 말한 대로 행하였느니라. 아멘.
대학을 졸업하고 은행에 취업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나름 안정적이고 수월한 직장이라 여겼는데 이 청년에게는 좀 달랐습니다. 그가 배치된 부서가 추심 담당이었기 때문입니다. 추심률로 업무 실적을 평가받는 입장이니 스트레스가 심했습니다.
매일같이 돈 갚으라 전화하고 그 사정을 들어주고 심지어 빚진 사람에게 일 분만 갚아달라고 사정하기에 이르렀습니다. 그냥 일로만 돼 있으면 스트레스를 덜 받았을 텐데 그러기엔 이 청년은 너무 착했습니다. 돈 빌린 사람들의 입장을 생각했고 그러다 보니 독해지지 못했습니다. 저는 사람을 생각한 청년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실 거라고 위로해 줬습니다. 오늘 본문의 느헤미야의 마음도 그랬을 것 같습니다. 그는 사람을 보았습니다. 시대를 불문하고 고리대는 언제나 있었습니다. 춘궁기에 농민들에게 높은 이자로 곡식을 빌려주고 이자를 갚지 못하면 땅을 뺏고 가족을 뺏고 마지막엔 그 당사자도 노예로 만들었습니다. 부자는 더 부자가 되고 가난한 사람은 몸까지 빼앗기는 약육강식의 사회였습니다. 이런 악행은 가르쳐주지 않아도 모든 시대에 나타납니다. 기득권을 가진 권력층은 악행을 부를 영원히 영유할 기술로 여겼고 힘없는 이들은 하루의 삶을 유지하기도 버겁다 보니 모든 것을 빼앗기는 불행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느헤미야는 약자의 아픔을 품습니다. 악행을 저지른 이들을 불러 그들의 죄악을 일깨우며 돌려놓지 않는다면 그에 상응하는 대가를 치를 것이라 경고합니다. 느헤미야는 자신이 가진 권력을 하나님을 위해서 또 그가 사랑하신 사람들을 위해서 쓰기를 원했습니다. 느헤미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악행을 멈추라 합니다. 율법에 기록되기를 돈을 빌려줄 경우 이자를 받지 말라고 한 것과 형제를 노예 삼으면 안 된다는 것을 일깨웁니다. 여기서 형제는 단지 피를 나눈 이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한 공동체 안에 존재하고 한 하나님을 믿는 지체로서 서로 존중히 여길 가족 같은 이웃을 말합니다. 소유의 많고 적음과 상관없이 사람은 모두 존중받아야 합니다. 형제가 연합할 때 아름답다는 시편의 말씀처럼 사랑과 배려로 함께할 때 공동체는 건강해집니다. 교회는 세상을 향해 보여지는 작은 천국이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주인 되시고 그 사랑의 뜻 아래 형제의 아름다움을 나타낼 수 있는 공동체가 우리 교회이길 바랍니다. 형제가 서로 아끼고 배려하고 그 형편을 살피며 돕는 손길이 끊어지지 않는 아름다운 일이 우리 교회 안에서 축복으로 부어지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다투고 뺏고 차지하는 것이 일상인 세상에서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사람들을 세워 주옵소서. 주님께서 사람을 사랑하셨듯이 서로 사랑하며 존중과 배려, 희생과 섬김으로 오늘을 사는 이들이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다른 이를 몰아세움으로 이익을 취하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고 정직과 성실, 정의와 겸손으로 사는 이들을 귀히 사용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쓰임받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중보 기도하길 원합니다.
성령의 임재 속에 오늘을 살게 하옵소서. 그 음성에 따라 선한 양심을 깨우게 하시어 마땅히 선택해야 할 선한 길을 열어가게 하옵소서. 두 마음을 품은 자로 오늘을 살지 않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옳은 길을 찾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믿음으로 삶의 시간을 지키며 끝까지 주님과 동행하는 완주를 이루게 하옵소서. 우리의 염려와 근심이 속박이 되지 않게 하옵소서. 오히려 하나님이 살아계신 증거가 되게 하사 믿음으로 주님께 맡기는 지혜를 갖게 하옵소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룸을 믿으며 살든지 죽든지 오직 주를 위해 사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환난과 고난의 때가 온다면 더욱 주님을 의지하며 삶의 길을 더욱 열어가는 열정이 우리에게 있게 하옵소서. 우리 대한민국을 주님께서 지켜주시길 원합니다. 분열하고 다투는 나라가 되지 않게 하시고 서로 사랑하며 존중하며 돌보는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부한 자와 가난한 자, 권력을 쥔 자와 그렇지 못한 자로 나뉘는 사회가 되지 않게 하시고 각자 맡은 직분과 위치에 충실함으로 선을 이루게 하옵소서. 스스로 지혜 있다 뽐내는 자보다 겸손히 타인의 말을 경청하는 사람이 지도자가 되게 하시고 그가 하나님을 아는 지혜를 갖춘 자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 모든 교회 공동체를 기억하여 주옵소서. 모든 교회들이 신실하게 하나님을 사랑하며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본을 따라가게 하옵소서. 세상의 탐욕과 기준이 교회를 오염시키지 못하도록 성령으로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깨워 주옵소서. 희생과 사랑, 겸손과 내려놓음의 열매가 교회를 통해 세상에 흘러갈 때 그리스도의 계절이 다시 오도록 이끌어 주옵소서.